롤러운전기능사 필기 쉽고 빠르게 합격하는 방법 궁금하시죠? 바로 이 책만 있으면 됩니다. 롤러운전기능사 필기 기출문제 플러스 모의고사 교재입니다. 답이 한눈에 보이는 기출 복원문제 7회분과 실전처럼 풀어보는 모의고사 7회분으로 구성됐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책을 한번 살펴볼까요? 페이지 수는 318쪽입니다. 책은 항균 잉크로 전면 인쇄한 안심도서입니다. 책장을 넘길 때 손이 닿는 부분에도 항균 잉크를 사용한 안심 터치존이 있습니다. 롤러운전기능사 시험 안내입니다. 책의 차례입니다. 7회분의 기출 복원 문제와 7회분의 모의고사로 구성했습니다. 빨리 보는 간단한 키워드 빨간 키입니다. 최다 빈출 핵심 이론을 정리한 핵심 요약집이에요. 기출 복원 문제 7회분입니다. 문제를 보면 바로 답이 보이는 구성으로 만들었습니다. 한눈에 답이 들어오도록 답은 진한 글씨와 형광펜 처리로 강조했습니다. 또 하단에 상세한 해설을 보며 보충학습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모의고사 7회분입니다. 실제 시험처럼 문제를 풀어보며 실전 감각을 익히고 정답 확인을 통해 최종 마무리를 하면 합격이 가까이 다가오겠죠? 또 시대고시 기획에는 다양한 기술 자격증 수험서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필기부터 실기까지 완벽 대비 수험서로 여러분의 합격을 함께합니다.